찐젠도르프 아저씨는 어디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찐젠도르프 아저씨는 어디에? 게임이에요. 게임 방법을 설명할게요. 게임이 시작되면 찐젠도르프 아저씨가 엄청 빠른 속도로 이곳저곳을 돌아다닐 거예요. 제한 시간이 끝나고 찐젠도르프 아저씨가 마지막에 있었던 곳이 어딘지 맞히는 팀이 승리! 그럼 게임 시작해볼게요. 준비, 시작! 어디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어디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의 게임 끝!
첫째 날엔 빛이 있으라고 천지 창조 시작하셨죠. 둘째 날엔 궁창 만드셔 불과 물 나눠 하늘 이름 붙이셨죠. 좋았더라 보시기에 감사해요. 난 행복해요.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하나님 날 참 사랑해요. 셋째 날엔 물 모으시고 땅엔 식물 창조하셨죠. 넷째 날엔 해달별 만드셔 낮과 밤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죠. 좋았더라 보시기에 감사해요. 난 행복해요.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하나님 날 참 사랑해요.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 종류대로 창조하셨죠. 여섯째 날 땅의 동물들과 사람을 남자 여자로 만드셨어요.
보시기에 감사해요. 난 행복해요. I will rejoice, I will rejoice. 하나님 날 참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방주를 만들지. 라라 라라 라라라. 오늘도 나는 말씀 순종하지. 라라 라라 라라라. 다 죄를 짓고 살지. 뭐 딱한 사정 이유 있겠지. 변명은 그만. 난 오직 주님 따라갈 거야. 물심판하시는 날, 그날을 내게 준비하라고 날 부르셔서 큰 구원의 방주 만들라고. 오직 주님 주신 은혜로 지어주신 나의 새 이름, 의인 완전한 자 동행자 오직 말씀 순종해. 온 세상 주님 떠나 악한 마음만 난 달리 살 거야. 오직 주님 오직 믿음 단 하나뿐인 구원의 길. 세상 끝 그날까지 난 주님 믿어 준행할 거야. Only by faith, not by sight. I live only Jesus, only by grace. 다 죄를 짓고 살지. 뭐 딱한 사정 이유 있겠지. 변명은 그만. 난 오직 주님 따라갈 거야. 물심판하시는 날, 그날을 내게 준비하라고 날 부르셔서 큰 구원의 방주 만들라고. 오직 주님 주신 은혜로 지어주신 나의 새 이름, 의인 완전한 자 동행자 오직 말씀 순종해.
온 세상 주님 떠나 악한 마음만 난 달리 살 거야. 오직 주님 오직 믿음 단 하나뿐인 구원의 길 세상 끝 그날까지 난 주님 믿어 준행할 거야. Only by faith, not by sight. I live only Jesus, only by grace. 오늘도 나는 방주를 만들지. 라라 라라 라라라. 오늘도 나는 말씀 순종하지. 라라 라라 라라. 온 세상 주님 떠나 악한 마음만 난 달리 살 거야. 오직 주님 오직 믿음 단 하나뿐인 구원의 길 세상 끝 그날까지 난 주님 믿어 준행할 거야. Only by faith, not by sight. I live only Jesus, only by grace. 나의 노래도 첫째 날엔 빛이 있으라고 천지 창조.
맨 처음, 완전 맨 처음의 세상은 아주 캄캄했고 텅 비어 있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요. 오직 스스로 계신 하나님만 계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눈부신 빛이 세상을 환하게 밝혔어요. 하나님이 그 빛을 보시고는 참 좋아하셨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고 부르셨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창조의 첫째 날이었어요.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어라. 세상 가운데 넓은 공간이 만들어졌고 그 궁창이라는 공간의 위와 아래로 세상이 나뉘었어요. 하나님은 그 궁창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께서 땅 위의 물들을 한쪽으로 모으시고 물길을 마르게 하셨어요.
그렇게 물기가 마른 곳이 땅이 되었고 물이 모인 곳이 바다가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땅에 풀과 채소와 나무들을 자라게 하셨어요. 하나님 만드신 자연이 온통 푸르게 푸르게 형형색색의 꽃들이 향기를 내뿜으며 피어났고 나뭇잎도 푸르렀어요. 하나님이 진짜 좋아하셨어요. 넷째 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어 땅을 비추어라. 그러자 낮에는 해가 높이 떠올라 찬란하게 빛나고 밤에는 달과 별들이 아름답게 반짝였어요. 하나님이 엄청 좋아하셨죠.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에 생물들이 있어 번성하거라. 하늘에 새들은 날아다니거라. 그러자 강과 바다에는 예쁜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하늘에는 아름다운 새들이 날아다니게 되었지요. 하나님이 완전 좋아하셨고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여러 동물들 중에서도 땅 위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땅에 모든 종류의 동물들이 있거라. 그러자 온갖 종류의 동물들이 나타났어요. 크고 힘센 코끼리와 용맹한 호랑이, 작고 귀여운 토끼까지 여러 모습의 동물들이 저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너무나 기쁘셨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흙으로 만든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지요. 바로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거라. 땅을 정복하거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거라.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좋았어요. 일곱째 날이 되자 하나님은 모든 일을 그치고 쉬셨어요. 그리고 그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일곱째 되는 날에는 휴식을 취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룩한 날로 지키게 되었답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